5월 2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기도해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446장을 찬송합니다. 446장입니다. 주음성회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 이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명기 12장 8절에서 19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12장 8절에서 19절까지. 제가 가지는 성경은 구약성경 281쪽입니다. 신명기 12장 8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면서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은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주하게 될 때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너희 주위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에게 안식을 주사 너희를 평안히 거주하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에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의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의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지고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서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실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으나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그 피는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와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과 네 소원을 갚는 예물과 네 낙헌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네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이 완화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우리가 경계를 늦출 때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 주님의 거룩한 임재하심이 있고 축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핵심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저는 간단하게 대답한다고 한다면 예배드리는 삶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부분 성도들이 한 주에 한 번 정도 예배를 드리고 일주간을 신앙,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또한 섬깁니다. 이러한 예배의 중요성을, 그 예배의 자세를 함께 알면서 배워간다면 우리가 진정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 말씀을 선포하는 곳은 요단 동편 모압 지경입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약속의 땅입니다. 거기 들어가서 주위에 있는 강한 나라들을 다 물리치고 승리하고 안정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떻게 예배해야 될까를 함께 알고 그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우리의 삶도 형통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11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실 그곳으로 내가 명령하는 것을 모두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하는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곳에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들, 곧 제물들 말하죠. 번제, 희생제, 10의 1조, 손의 거제, 그리고 서원한 모든 아름다운 것을 가지고 어디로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예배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하나님의 말씀 모세로부터 받습니다. 이 장소는 요단 동편 모압 땅입니다. 아직 이 땅을 얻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곧 건너가게 될 텐데 그 땅에 가서 살게 될 것입니다. 이 땅은 여호와께서 조상들과 약속하신 대로 언약의 땅을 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그 땅을 상속케 하는데 주의 모든 강한 나라들로부터 승리를 얻게 하고 안식을 주게 될 것입니다. 1절에 있는 말씀처럼, 8절이죠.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여기 모압 동편, 요단 동편 모압 땅입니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해요? 자기 소견대로 하였다는 거예요. 자기 보기 좋은 대로, 각자 생각이 옳다라고 생각하는 대로 제사를 드린 거예요. 예배를 한 겁니다. 자기가 원하는 곳에서 자기가 기뻐하는 자기 소견대로, 자기가 보기 좋은 대로 예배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곳에 들어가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예배에 대해서 그렇게 엄격한 규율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엄격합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보면 3대 왕이죠. 솔로몬 다음에 르호보암, 여로보암으로 나눠지는데 그때 르호보암이 북을 나누어서 북이스라엘은 남유다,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으로 예배하러 가지 못하게 하려고 단과 베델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거기서 제사했습니다. 결국은 망하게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서 예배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종종 어떤 사람들이 목사님 너무 고루하십니다. 구세대입니다. 쉰세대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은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실질적인 면에서 보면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을 등한히 하는 그 순간부터 영적으로 하나님 관계 속에서 점점 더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건강한 신앙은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사회적인 거리두기도 많이 완화됐습니다. 2m에서 1, 2m로 가까워지게 됐지요. 우리는 부활주일부터 정부 시책에 부응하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1, 2, 3부로 나눠서요. 1부 9시, 2부 11시, 3부 오후 2시. 사회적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면서 함께 예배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시은좌, 하나님의 은혜 베푸는 자리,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예배할 땐 그러면 어떻게 예배해야 될까요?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보지요. 너희와 너희의 자녀와 노비와 함께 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에, 택하신 곳에서 모세로부터 명령받은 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제물을 가지와서 예배할 때에 누구와요? 자녀와 노비와 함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배는 홀로가 아니라 공동체가 함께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그곳에 함께하리라. 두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의 가장 최소 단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올바른 신앙은 더불어 함께 예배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신앙이 올바르다고 하면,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면서 행복하다고 한다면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도, 자녀 손손 다, 그리고 우리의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공동체가 더불어 교회에 나가서 예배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하나가 되어 동일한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공동체는 모든 면에서 평안할 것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 아름다운 공동체가 공동체를 이루는 행복한 비결은 구성원들이 예배를 통해서 믿음으로 권면하고 힘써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기에 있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홀로 있는 것을 기쁘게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담에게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자마자 어머니, 아버지가 있었고 형, 동생, 누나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가 거듭나자마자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하고 예수 믿음으로 새 생명을 얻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자마자 우리에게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입니다. 독불장군 없습니다. 홀로 사는 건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지 않습니다. 정말 주님 안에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고 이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한 가치관을 가지고 한 믿음을 가지고 한 성경 안에서 아름다운 권면하며 살아가는 복된 공동체, 예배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8절을 함께 볼까요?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19절 너는 삼가 네 땅에 거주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모세는 제사를 드린 후에 음식을 함께 나눌 때에 자신만 먹지 말라고 그럽니다. 레위인과 자녀들과 노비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들과 함께 나누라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사람의 통제 아래에서 제한받고 일하는 노비들, 사회적인 약자들입니다. 고아, 과부, 나그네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레위인들, 공동체적인 돌봄을 받아야 합니다. 자신의 소유를 나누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희생이 따르고 헌신을 요구합니다. 이스라엘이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소나 양은 희생과 헌신입니다. 한편으로 보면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 이웃에게 헌신하는 증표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 예배했습니다. 예배 후에는 그것을 이웃과 함께 나눕니다. 예배에는 이웃에 대한 돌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리고 그것을 가지고 함께 이웃과 나누는 것, 교회 지체들과 나누는 것, 예배의 즐거움이 여기에 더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체의식은 나눔의 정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은 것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기의 것 희생 헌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또한 지체와 이웃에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보시지요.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 누구나 다 어려운 시절입니다. 국가에서 돈을 풀어서 돈을 받습니다. 그러나 내가 받으면서도 불구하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 내 손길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길을 주고 보듬고 함께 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본분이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가장 소중한 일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내 생각대로 내가 보기에 옳은 대로 그 처소에서 예배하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거룩한 전에서 예배하는 저희들 되도록 축복해 주옵시며 홀로가 아니라 더불어 아름다운 지체의식을 가지고 예배하게 하시고 예배함과 동시에 이웃을 돌아보아 이웃과 함께 더불어 나누며 사는 저희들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